자, 이번에 플레이할 게임은 다이시 카드입니다. 상대 플레이어는 0 초보분이시네요. 자, 저는 그러면은 점수 획득. 자, 여기 15점짜리로 얻겠습니다. 자, 오름차순, 오름차 2, 4, 5, 6 해갖고 저는 2, 4, 5, 6 4개 주사위 합해서 15점 얻었습니다. 자, 666. 자, 666은 여기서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가운데 카드 66, 55 이거 빼고는 좋지 않습니다. 66, 6643 20이네요. 자, 가운데 카드 15를 얻었네요. 15를 얻었습니다. 자, 16점. 아하, 66, 22. 아하, 좀 아쉽네요. 자, 그럼 66으로, 자, 요거 점수 획득. 자, 맨 앞에 거 얻게 되면 하나가, 상대방 카드 하나가 얼려집니다. 자, 상대방이 카드 한 장을 점수를 얻지를 못해요. 자, 약간 견제를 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거고요. 어우, 저기 맨 오른쪽 카드는 주사위 1부터 5까지 눈만 더해서 점수를 얻는데 6이 있으면 이 카드 점수를 얻지 못합니다. 어쨌건 꽤 큰 점수를 얻을 수 있는 카드인데, 자, X가 쳐지죠. 이렇게 딱 X가 쳐집니다. 자, 상대방 3개 됐고요. 자, 저는 12점. 점수 12점. 자, 얻겠습니다. 12점이면 너무 적어요. 66. 그래서 좀 아쉽지만, 상대방 카드가 얼려지는 걸 좀 보면서 하고요. 상대방 카드 맨 앞에 장이 남아있기 때문에 제 카드가 한 장 더 올겠네요. 어허. 그 생각을 또 못했군요. 자, 39대 27. 자, 재굴림했나요? 자, 4, 4, 안 되네요. 자, 점수를 얻지 못해요. 이번에는. 자, 턴 넘기나요?
자, 턴을 넘긴 것 같고요. 자, 한 장을 원상 복귀했고요. 헤헤헤, 카드가 너무하네요. 자, 주사위 다시 굴리기. 자, 요거 하나 뒤집고요. 자, 5, 6이 있으니까 5, 6으로 다시 재굴림 하겠습니다. 에헤헤, 너무하네요. 너무하네요. 주사위 다시 굴려야겠네요. 자, 요거 뒤집고요. 자, 6 하고요. 자, 여기 아래 거. 자, 다시 굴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5점 점수 획득하겠습니다. 다 얼려져서 저는 다음에 턴을 잃습니다. 자, 64 대 27 일단 이렇게 하고요. 상대방은 카드가 다 열려 있고 저는 카드가 다 얼어 있죠. 자, 뒤집고 상대 플레이어 카드 한 장 원래대로 또 뒤집습니다. 그 다음에 한 턴 하죠. 자, 64 대 47 됐고요. 자, 10점 얻었어요. 오호, 18점. 18점도 나쁘지는 않기 때문에 18점 확정하겠습니다. 자, 82 대 57이고요. 자, 18점 이상 얻으면 되고요. 좀 안전하게 하려면 맨 앞에 카드 두 장을, 앞에 카드 한 장을 해놓고, 자, 요거를 11점으로 해놓고요. 상대방 한 장 가둬 놓은 다음에 제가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상대방 한 장 올려야죠. 올려주세요. 그쵸, 올렸죠. 자, 상대방은 자, 오름차순도 별로 안 이쁘고, 자, 맨 마지막 것도 못하고, 자, 저는 7점만 얻으면 100점 됩니다.
자, 1, 2, 6입니다. 그럼 9밖에 안 돼요. 3이네요. 3밖에 안 되네요. 참, 전 점수 획득 18점 얻으면 되겠죠. 그럼 111 상대방 마지막인데요. 자, 6이 있어서 안 돼요. 상대방은 저 6이 있어서 이걸 굴리질 못합니다. 마지막 차례인데, 자, 마지막 카드 점수를 획득하지 못합니다. 6이 있으면 안 돼요. 1부터 5까지. 자, 한 장을 초기화. 자, 이거, 자, 요거 끝에 있는 거 한 장을 초기화하면서 이렇게 끝났네요. 111대 74 이렇게 승리했습니다. 자, 다이시 카드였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